안녕하세요. 필아트티비입니다. 오늘은 왕눈이 개구리 종이접기를 해볼 거예요. 초록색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 시작할게요. 음, 항상 시작하듯이 반으로 접어주세요. 또 접고 가운데에 맞춰서 반을 접어주세요. 두 가지 색이 보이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아주 조금만 접었다가 사이를 벌려주세요. 그리고 안쪽을 살짝 살짝 접어주시고 반으로 접어주면 느낌이 오지 않나요? 반대로 또 살짝 접어서 또 사이를 벌려서 접어주고 안쪽도 접어주면 아, 삐뚤어졌다. 다시 다시. 반대로 접어주고 아주 살짝 접어서 지그재그 모양이 되게 해주고 둥근 얼굴을 위해 뭐 한다? 끝을 접어준다. 완성! 이 아니라 둥근 빰을 위해 눈 쪽 부분도 벌려 접어주세요. 그럼 진짜 완성! 동그란 눈 스티커를 붙이고 쭉 찢어진 큰 입을 그리면 왕눈이 개구리 완성! 오늘은 왕눈이 개구리 종이접기를 해보았는데 어땠나요? 쉽게 잘 따라할 수 있겠죠? 필아트TV 구독, 알림 버튼을 눌러주면 더 쉽고 재미있는 종이접기 영상을 빠르게 만날 수 있어요. 구독 꾹, 좋아요 꾹! 그럼 다음 종이접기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